안녕하십니까. 하늘병원 스포츠교정센터 김광성 실장입니다. 어, 오늘 집에서 이 티알엑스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그 코어 운동할 수 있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어, 인터넷에 검색하시면은 티알엑스라고 치시면은 아마 뭐 여러 가지 장비가 나올 겁니다. 이 티알엑스를 그 집에 뭐 가정용 철봉이라든가 이런 데 걸어 놓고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어, 브릿지 동작, 엉덩이 들어 올리는 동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누워서 이렇게 누워서 엉덩이 드는 거, 그거를 이 줄을 걸쳐서 할 건데요. 어, 코어를 잡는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일단은 뭐 그냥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음, 이 상태에서 이제 보통 이제 이 상태에서 엉덩이 밑에 이 의자 엉덩이 닿는 부분이 있죠. 엉덩이 주름, 손으로 이렇게 쭉 끌어올려서 손으로 컨택 하시고요. 만져보시고, 여기서 이 엉덩이 주름에다 힘을 꽉 준다. 엉덩이 주름에다 힘을 꽉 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옆에서 봤을 때 쭉 해서 엉덩이 밑에 손을 대고 엉덩이 주름 밑에다 힘을 꽉 줘서 손이 좀 밀려난다. 그렇게 하시면 약간 골반이 약간 골반이 이렇게 후방경사 타입으로 약간 갈 수 있는데, 일부러 너무 이렇게 허리를 이렇게 끌어올리지는 마시고 요 주름만 꽉 힘을 준다 생각하시고 배꼽만 살짝 당겨준다. 배꼽을 허리 쪽으로 당겨주, 당겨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줄의 높이는 이렇게 누워서 어, 요 상태에서 이 다리하고 이 발이 구십 도 정도 되는 위치, 고관절은 뭐 약 한 사십, 한 오십 도 정도 구부러진 상태에서 이 무릎 축에 이 줄이 매달려 있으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네, 그래서 이제 베개에 받쳐주시고요. 이 티알엑스 줄에다가 네, 무릎을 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 주름 밑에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에 힘을 꽉 줘서 살짝 코어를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배꼽은 살짝 당겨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은 벌려서 바닥을 눌러 주시고요. 무릎을 폅니다. 두 개 다. 이 상태에서 무릎으로 줄을 꾹 눌러서 엉덩이를 들어주시면 됩니다. 몸이 일자 됐나요? 수평 맞나요? 좋아요. 이 상태에서 십 초 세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오시고요. 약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쉬시면 됩니다. 저는 시간 관계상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올라왔을 때 가급적이면 수평이 되게 하기 위해서 베개 빼셔도 됩니다. 자, 이번에는 빠르게 네 번 반복하겠습니다. 엉덩이 밑에 힘 빡 주시고요. 배꼽 살짝 당겨주고 손은 바닥 누르고 무릎을 펴시고요. 무릎으로 줄을 누르니까 엉덩이가 올라오더라. 이때 허리를 너무 과도하게 제끼면 안 됩니다. 허리 근육보다는 엉덩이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그래서 높이는 실제로는 거울 보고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엉덩이 밑에 힘 주고 배꼽 살짝 당겨주고 허리 쪽으로 누르고 다리 펴고 줄을 꾹 눌러서 하나, 둘, 셋, 둘. 또 엉덩이 밑에 힘 빡 주고 다리를 펴고 배꼽 살짝 당겨 놓고 손으로 바닥 누르고 쭉. 하나, 둘, 셋. 세 번. 하나, 둘, 셋, 네 번. 자, 이렇게 해서 양쪽부터 시행해서 어, 뭐 좀 더 자신이 있으시면 세트 수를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늘려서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나는 좀 자신이 있다. 그러면 한 다리씩 시행하시면 됩니다. 한쪽 다리에 예, TRX 두 개 다 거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어, 엉덩이 밑에 조인다 생각하시고요. 배꼽 살짝 당겨주고 손으로 바닥 누르고 이 무릎을 펴고 이 무릎도 똑같은 높이로 세팅해주고 줄로 무릎을 누른다. 그러니까 올라오더라. 허리 근육은 너무 힘주지 않고 지금 수평 맞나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삼십 초에서 일 분 충분히 쉬었다 생각하시고요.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엉덩이 밑에 조이고 다리 펴고 이 다리 들고 줄을 꾹 누르면서 하나, 둘, 셋. 바로 내려오시고요.
엉덩이 밑에 조이고 배꼽 당기고 다리 펴고 들고 쭉. 하나, 둘, 셋, 둘. 엉덩이 조이고 들고 하나, 둘, 셋, 셋. 다리 펴고 어, 엉덩이 조여놓고 쭉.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해서 어, 바로 누워서 엉덩이 들어올리는 동작 해보았습니다.